안녕하세요, 푸하입니다. 오늘은 제가 J&B님과 함께 마크를 하게 되었는데요.
근데 제 이름표가 안 될까요?
몰라요. 어쨌든 그게 문제가 아니라, 아 진짜 왜 그러세요?
어? <laughs>
JMB 이제 구독자 30명이 된 J&B님과 함께 같이 미니게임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는 구라고요. 네, 그럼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J&B님 설명해 주시죠.
이쪽으로 오세요.
네?
달걀이다.
어디요?
이쪽으로요.
이쪽. 아, 귀찮아.
텔레포트 하세요.
네, 했어요.
네, 일로 오세요. 카트 하나 가져오세요.
네. 여기로 어떻게 카트를 타고, 죄송합니다.
네. 이거,
트러프트 워스. 많다. 잘가. 이거 뭐지? 뭐지?
와보세요.
가고 있어요. 아야. 아, 짜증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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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증나.
일단 옆에서.
이거 설마 dropper 아니죠?
죄송해요. 네. dropper? 몰라요.
카트는 또 짜증나네. 에이, 설마 dropper겠어.
dropper는 없던 걸로 기억하는데.
예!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게 뭐 하는 거지?
뭐예요?
싸우는 건가?
맵구경. <laughs>
네, 일단 내려갈게요. 뭐라 써 있었지?
아!
키를 죽이래. 킬하래요. 네, 죄송해요. 이쪽으로 가보세요. 딴 거 해봅시다.
나 왜 터널로 왔지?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전 이거 해보고 싶은데요.
어딨어요?
텔레포트 하세요.
아, 너무 귀찮아.
아, 활쏘는 거네요.
언젠가. 뭐야, 이거.
아, 모르겠다.
활이 이거 무한이 아닌데? 아, 있네. 미안해.
잠시만요.
네. 슛.
이게 있어야 될 것 같아. 아, 이거를요.
네, 네.
한 사람은 밑에 있고, 네?
네?
이게요.
네.
한 사람은요, 밑에서, 여기 보시면 여기 아이템이 있을 거예요.
네.
아마 여기에는요, 그게 있어야 되는데, 뭐지? 라이터나 그걸로 여기를 부숴주시면 돼요. 그리고 저 TNT를요, 부숴주시고요.
그래요? 네. 네.
그러니까 저는 화살로 푸아님 맞추시고, 푸아님에서 부셔가지고 저 떨어뜨리는 거예요, 밑으로.
네. 네. 그냥 부숴야 돼요?
제가 부실까요? 위에 올라가실래요?
어떻게 할래요? 아, 한 번씩 하죠?
네, 그래요. 근데 이거 TNT 다시 채워야 되는데.
아, 괜찮아요.
제가 밑에 먼저 할게요.
네네. 뭐 피해야, 미친.
잠시만요. 라이터 좀 만들게요.
네. 헐. 이제 못 나가, 미친.
네, 못 나가요.
아, 짜증나.
<laughs>
나 이거 어떡할. 되나?
네, 제가
후. 오케이.
이게요, 안 올라가진다.
죽여야 돼요?
아, 잠시만요.
님 죽여야 돼요?
잠시만요. 이게 게임 비법 읽어야 되나?
님이 읽어요.
저게 그냥 올라가는 거군요.
네?
이거요. 떨어뜨리는 게임이래요. 그냥 부셔서.
아, 그럼.
근데 화살은 어떡하지?
나갔다 와요. 아,
화살이요, 화살.
화살 안 가져오셨어요?
가져왔어요.
근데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그냥 떨어뜨려가지고 떨어뜨리면 그 밑에서 활로 싸울 수 있다.
네. 네. 밑에서요?
아마 아니 여기서 해야 되나? <laughs> 그냥 떨어뜨리는 거라는데요?
네, 그냥
이거 라이터 만드세요, 그냥.
아, 라이터 만들어요? 아, 그냥 손으로 부시죠?
라이터가 좋은데.
만약에 타면, 우리가 타면.
뭐 같아? 이거 하면 바로 떨어지는데.
아, 그래.
이렇게.
아, 네. 근데 바로 떨어뜨리면 좀 똑같네?
그래서 밑에서 터져요. 네.
그렇구나. 잠깐만요. 라이터. 네, 갈게요.
잠시만요. 날개가 켜져 있어가지고.
네, 날개 없으면 있으면 망합니다.
네, 아, 떨어졌다.
준비.
네, 저쪽에서 시작할게요.
네.
준비 시작.
아, 나 너무 무서워. 콜라 죽었어. 콜라 다 없어졌어.
아이템이요?
네.
상관없지 않아요?
저 여기 어딘지 모르겠거든요.
네, 텔레포트 하세요.
아, 맞다.
저도 밑에서 죽을게요. 네, 됐어요.
텔레포트가 있었지.
네, 여기 이거 하실래요?
이게 뭔데요?
이거 활로 쓰는 거예요. 제가 블루팀 갈까요?
그러시던가요?
블루팀 가세요. 레드팀 할래요. 어? 왜?
잘 가세요. 아, 저,
네? 그냥 떨어진 건데. 이거 아이템 챙겨야 되는데.
아이템은
잠시만요. 제가 날아서 한번 거기 시작하는데 갔다 올 테니까 기다려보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텔레포트 하세요. 일로 올라오세요. 어, 여기가 뭐지 이거?
이게 뭔데? 요?
잠시만요. 이게 해야 된다. 아, 잠시만요. 이 문 좀 부셔볼게요.
네, 여기서 시작하는 거고요.
가요?
네?
가요?
이쪽에 이거 블루팀 오시고 레드팀 오세요. 네.
어떡해요?
저 레드팀 갈게요.
아, 저 블루팀.
제가 문을 부셔놨어요. 그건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 아이템 가져가시면 돼요.
아, 이거 무한이 아니야?
이 무한일 텐데요? 아닌가?
무한 없는데요?
아, 그래요? 아, 그래도 그냥 쏘다 보면 한 개만 있어도 안 죽을 것 같아요. 제가 문 뚫어놨어요. 그 안으로 다시 들어가시면 안 돼요.
네네.
저는 맨 위층에서 있어요. 제가 활 쏘는 거예요. 준비되시면 말해주세요.
네, 준비됐습니다.
저 쏴도 돼요? <laughs>
네네.
왜 활이, 아, 활이 없어요. 죄송해요.
미친.
화살이 없어요. 화살이.
네네네네네.
그냥 내가 잠시만요. 화살 좀 가져올게요.
이거 한 번만 죽이면 끝이죠?
네?
그쵸?
네, 그렇게 합시다. 지금 죽이지 마세요. 네, 지금 죽이지 마세요. 네.
갈까요?
네, 자, 시작하세요.
네. 아, 이거 솔직히 미친, 죽을 뻔했다.
<laughs> 아. <laughs> 텔레포트 하세요. 한 번 더 할래요?
하! 아니, 네? 네? 네, 네, 네.
네, 블루팀으로 갈게요. 거기 있으세요. 아이템 있어요? 있어요?
하!
<laughs> 왜 그래? 아이템 있으세요?
없어요. 없어요.
만드세요? 거기 아이템 창에서 활하고 그거 만드세요.
아, 귀찮아.
아, 그거 제가 드릴까요?
이거 부실래요.
네, 쓰세요.
이게 더 빠를 것 같아.
네, 맞아요, 맞아요. 전 빨라요, 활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됐다.
왜 문 앞에 있지?
잠깐만, 나 아직 준비 안 됐어.
<laughs> 아니, 문 앞에 있어요. <laughs>
뭐야, 이거 다른 거였어, 다?
아니. 제가 넣어놨어요.
이거는 왜 다른 거죠?
TNT 아까 전에 하던 거요. 그거 넣어놓은 건데. 아, 이거 TNT 하던 거 넣어놨다니까요?
아, 전에 TNT 상자.
네, 그거요. <laughs> 뭐세요?
다 똑같네.
<laughs>
릴리야, 릴리야, 릴리야. 갈게요.
네.
준비, 시작.
저 블루팀인데요? 바꾸자 했잖아요.
아, 여기 오면 안 돼요?
<laughs>
몰랐어.
경계선 아니에요?
아, 그런가?
<laughs>
합시다. 와, 죽을 뻔했다. 아, 이거 진짜 못 맞춰, 이거. 아, 이거 진짜 못해. 와, 죽을 뻔했어. 무섭다고. 하지 말라고. 미친. 아, 또 졌다! 비 좀 꺼줘요.
네. 다른 자신 있어가지고. <laughs> 빅버스에 딴 데로 갈까요?
비 껐다고요?
버사로 할게요.
아, 맞다. 난 안 되지.
버사로 할게요.
땡. 아, 비가 안 꺼진다.
맞다. 잠시만요.
어디로 와요? 텔레포트?
아니요. 텔레포트 아직 하시지 마세요. 뭐 할까요? 이거 하실래요? 여기 오세요.
아야.
잠시만요.
이게.
아니, 저쪽으로 오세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달걀 있을까요? <laughs> 달걀 먼저. 잠시만요.
여기, 여기, 여기.
잠시만요. 올라와서
아, 설마 위에서 떨어뜨리네.
잘하시네요.
아주.
못 치는 거라고.
아, 네. 그럴 것 같더라고요. 준비, 시작.
시.
미친. <laughs> 안 돼!
텔레포트 하세요. 무서워.
아, 잠시만.
시작.
인생 한 번!
일단 갈게요.
한 번 더 해. 죽어도 이길 거야. 한 번이라도 이길 거야.
무서워.
아니, 이건 아니다, 솔직히. 그치? 준비.
시작.
아이씨, 안 해.
아니, 딴 데 갈까요?
안 해. 네.
응? 딴 데 갈까요?
와, 내가 정신적으로 1등이다. 가요?
아까는 달리기 했던 대로 올게요.
네네네.
아이템 삭제해주세요.
네네.
잠시만요. 이것도 죽어요.
릴리리 아니라고. 와, 내가 1등이다.
<laughs>
와, 이거 허들 어떻게 지나가요, 이거?
아까 그 아이템 그거 먹고 왔잖아요. 점프하고 그거 있잖아요.
아,
아이템 먹을게요.
잠깐만요, 저 안 먹었거든요.
아이템 먹을래요?
네, 두 바퀴 돌죠?
네. 에메랄드에 딱 붙여할게요.
네. 잠깐만요.
네, 그냥 조금 그냥 써볼게요.
움직이요.
네. 잠시만요.
지금
시작.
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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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오, 점프, 오, 오, 점프, 오, 오, 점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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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
잠깐만, 아, 맞다, 점프. 아, 점프 모르고 있었어.
이거로 넘어가면 어떡해요? 두 바퀴죠?
뭐가요? 아니요, 한 바퀴인데요?
에? 그래서 그냥 그렇죠?
뻥이에요. 네.
안 돼. 안 돼. 안 돼. 저 이거 못 넘어가고 있어요.
이겼어!
못 넘어가고 있어요. 이거 봐봐요, 이거 봐봐요.
지금 끝나고 다시 할게요.